내년도 의대 정원은 정부가 애초 목표했던 이천 명보다는 적은 천사백육십구 명 늘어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아직 모집 계획을 제출하지 않은 차의과대학 의전원까지 포함하면 최종 규모는 천오백 명 안팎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염혜원 기자입니다.
현재까지 대학들이 제출한 내년도 의대 신입생 증원 규모는 모두 천사백육십구 명입니다. 전국 마흔 개 의과대학 가운데 대학원인 차의전원을 제외한 서른아홉 개 학교가 모집 인원을 제출했습니다. 사립대학 대부분이 정부 방침대로 정원을 늘리겠다고 신청했습니다. 성균관대와 아주대, 울산대 등 다섯 곳만 열 명에서 스무 명 정도 증원 규모를 줄였습니다. 국립대 가운데 증원 대상이 아니었던 서울대를 제외하고 나머지 아홉 개 교는 증원분의 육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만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차의전원이 증원분 그대로 신입생을 뽑을 경우 내년 의대 신입생은 최대 천오백구 명 늘어나게 됩니다. 애초 정부 계획보다 오백 명 정도 적은 수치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도 신입생 모집 때 이천 명 증원을 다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의료계에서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협상한다면 변동 가능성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의료계에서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단일안을 가져온다면 이천이십육 학년도 이후에 증원 규모도 논의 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
의대 증원의 마지막 변수는 법원 결정입니다. 만약 의대 증원 추진을 멈춰달라는 가처분 소송이 받아들여질 경우 대학들은 다시 지난해 정원인 삼천오십팔 명을 기준으로 내년도 신입생을 모집해야 합니다. YTN 염혜원입니다.